부곡중학교가 인접한 전망 좋고 깨끗하며 전용까지 넓은 코너 빌라입니다. 거실에 티비와 소파 및 스탠드, 에어컨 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거실에서 바라본 풍경이 막힘이 없어 답답하지가 않아 시원시원합니다. 큰 방에 더블 침대와 장롱 및 화장대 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중간 방도 넓어서 침대와 옷장 및 책상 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작은 방에도 침대와 옷장 등이 들어가며 책상 자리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거실에 위치한 메인 욕실이 넓고 깨끗하며 욕실의 상단부입니다. 메인 욕실의 하단 부위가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주방도 깨끗하며 주방에 식탁 자리와 냉장고 자리가 나오면서도 좁지가 않습니다. 이번엔 주방의 모습이 잘 보이게 다른 각도에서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방의 정면 쪽에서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았습니다. 거실의 안쪽에서 창가쪽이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베란다 겸 세탁실 상단의 모습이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았습니다. 이번엔 베란다의 하단 부위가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아 봤습니다. 끝으로 거실의 모습이 전체적으로 잘 보이게 촬영하여 올려놓았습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물건 분석표를 올려놓으니 차분히 검토해보세요.